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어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참된 평안과 기쁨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은혜 받을 말씀은 이사야 42장 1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42장 1절에서 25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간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하늘을 창조하여 펴시고 땅과 그 소산을 내시며 땅 위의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며 땅에 행하는 자에게 영을 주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보라, 전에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새 일을 알리노라. 그 일이 시작되기 전이라도 너희에게 이르노라. 항해하는 자들과 바다 가운데의 만물과 섬들과 거기에 사는 사람들아, 여호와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땅 끝에서부터 찬송하라. 광야와 거기 있는 성들과 게달 사람이 사는 마을들은 소리를 높이라. 셀라의 주민들은 노래하며 산 꼭대기에서 즐거이 부르라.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며 섬들 중에서 그의 찬송을 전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용사같이 나가시며 전사같이 분발하여 외쳐 크게 부르시며 그 대적을 크게 치시리로다. 내가 오랫동안 조용하며 잠잠하고 참았으나 내가 해산하는 여인같이 부르짖으리니 숨이 차서 심히 헐떡일 것이라.
내가 산들과 언덕들을 황폐하게 하며 그 모든 초목들을 마르게 하며 강들이 섬이 되게 하며 못들을 마르게 할 것이며 내가 맹인들을 그들이 알지 못하는 길로 이끌며 그들이 알지 못하는 지름길로 인도하며 암흑이 그 앞에서 광명이 되게 하며 굽은 데를 곧게 할 것이라. 내가 이 일을 행하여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리니 조각한 우상을 의지하며 부어 만든 우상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 신이라 하는 자는 물리침을 받아 크게 수치를 당하리라. 너희 못 듣는 자들아 들으라. 너희 맹인들아 밝히 보라. 맹인이 누구냐? 내 종이 아니냐? 누가 내가 보내는 내 사자같이 못 듣는 자겠느냐? 누가 내게 충성된 자 같이 맹인이겠느냐? 누가 여호와의 종같이 맹인이겠느냐? 내가 많은 것을 볼지라도 유의하지 아니하며 귀가 열려 있을지라도 듣지 아니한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의로 말미암아 기쁨으로 교훈을 크게 하며 존귀하게 하려 하였으나 이 백성이 도둑 맞으며 탈취를 당하며 다 굴 속에 잡히며 옥에 갇히도다. 노략을 당하되 구할 자가 없고 탈취를 당하되 되돌려 주라 말할 자가 없도다. 너희 중에 누가 이 일에 귀를 기울이겠느냐? 누가 뒤에 올 일을 삼가 듣겠느냐? 야곱의 탈취를 당하게 하신 자가 누구냐? 이스라엘을 약탈자에게 넘기신 자가 누구냐? 여호와가 아니시냐? 우리가 그에게 범죄하였도다. 그들이 그의 길로 다니기를 원하지 아니하며 그의 교훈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맹렬한 진노와 전쟁의 위력을 이스라엘에게 쏟아 부으심에 그 사방에서 불타오르나 깨닫지 못하며 몸이 나타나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이방의 정의를 베풀 종입니다. 성경에는 종이라는 단어가 자주 쓰입니다. 바울도 종이라는 단어를 자주 사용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부름을 받았다 라고 서슴없이 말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종이라는 단어가 쓰입니다. 1절에 보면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내가 붙드는 나의 종, 하나님께서 붙드시는 나의 종, 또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고 합니다.
이 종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가 이방에게 공의를 베풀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불의한 세상 가운데 참된 정의를 실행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2절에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이 말씀을 보면 겸손의 왕이신 예수님을 생각하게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하늘 보좌에서 낮고 낮은 곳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떠들썩하게 오시지 않으셨어요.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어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겸손히 보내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3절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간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셨어요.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으셨어요. 보통 상한 갈대를 보게 되면 꺾기 마련입니다. 새 갈대가 나야 되니까. 또 등불이 꺼지려고 하면 꺼야 합니다. 다시 불을 밝혀야 하니까. 그런데 이 말씀에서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상한 갈대같이 상처받은 자들의 그런 아픔을 싸매 주셨습니다. 또 꺼져가는 불을 살려주셨습니다. 힘없는 자를 돌봐주시고 연약한 자의 소망을 꺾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희망이 되어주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우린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보여주신 공의와 사랑의 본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영적 육적으로 연약한 자들에게 관심과 사랑을 표현해야 합니다. 세상에 소망 없는 사람들에게 참 소망 되시는 예수님을 전할 사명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4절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정의를 세우기를 이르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예수님은 나약해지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낙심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아무리 힘든 길이어도 이 땅에 오신 목적대로 십자가의 길을 온전히 걸으신 분이십니다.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여기서 섬은 열방을 말합니다. 열방이 예수님의 말씀을 사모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특정 사람에게만 소망이 되시는 분이 아닙니다. 열방의 유일한 소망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왜 유일한 소망 되십니까? 지난 주일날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오늘 말씀에도 동일하게 예수님은 창조주이시고 구원자가 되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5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하늘을 창조하여 펴시고 땅과 그 소산을 내시며 땅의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며 땅에 행하는 자에게 영을 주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5절에서는 창조주에 대한 말씀입니다. 또 6절에서는 구원의 빛을 비추신 예수님이십니다. 또 7절에서는 진리로 자유케 하신 예수님입니다. 창조자이신 구원자가 이 땅에 오셔서 구원의 빛을 비추셨어요. 우리를 누구보다 잘 아시는 하나님, 창조주께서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죄악 속에 빠져있는 우리를 건져주시기 위해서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스스로 구원할 수 없는 우리를 너무나도 잘 아시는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구원의 빛을 비추셨어요. 또 지금도 구원의 은혜를 베풀고 계십니다. 죄악에 얽매여서 참 자유를 모르는 자들에게 참 진리를 전하시며 진리 안에서 자유하게 하셨습니다. 그 예수님만이 열방의 유일한 소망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예수님만이 열방의 유일한 소망 되심을 받아들여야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헛된 것에 매여 있었습니다. 이 모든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하는데 헛된 것을 쫓아갔습니다. 8절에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열등한 신 가운데 우월한 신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심지어 모든 신들 중에 가장 뛰어난 신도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만이 참 신이시고 유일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만든 우상은 신이라고 할 수 없어요. 그냥 우상 모형일 뿐입니다. 근데 하나님만이 우리의 참 신이십니다. 유일하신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만이 찬양과 경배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오늘도 주어진 자리에서 참된 예배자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헛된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 시간을 허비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기뻐하는 일에 시간을 들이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시겠다고 하십니다. 9절에 보라, 전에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새 일을 알리노라. 그 일이 시작되기 전에라도 너희에게 이르노라. 새 일은 포로 귀환과 영적 해방을 말합니다. 아직 이 일이 시작되기 전이지만 이스라엘 백성의 회복을 약속하는 말씀입니다. 그날이 되면 열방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10절에서 13절은 모든 열방이 새 노래로 찬양할 그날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10절 말씀을 보면 항해하는 자들과 바다 가운데의 만물과 섬들과 거기에 사는 사람들아, 여호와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땅끝에서부터 찬송하라. 새 노래는 하나님이 행하려 하시는 새로운 사역에 합당한 찬양입니다. 그 새로운 사역이란 1차적으로 약속된 포로 귀환을 말합니다. 기록된 역사상 그 어떤 민족도 앗수르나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다가 본국으로 귀환했던 사례가 없었습니다. 여러 민족을 대표하는 각종 우상들은 그런 일을 실현시킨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세계 질서의 일부가 아니십니다. 강대국의 영향을 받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예전에 한 번도 일어난 적이 없었던 일을 능히 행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은 새 일입니다. 더 나아가 장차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속사역을 이루시는 새 시대의 놀라운 일이 새 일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볼 때 새 노래란 감격적인 찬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찬양에는 눈물이 있습니다. 감동이 있습니다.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격하여 찬양을 한다면 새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새벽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베푸신 은혜를 생각하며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14절에서 17절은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14절에 내가 오랫동안 조용하며 잠잠하고 참았으나 내가 해산하는 여인같이 부르짖으리니 숨이 차서 심히 헐떡일 것이라. 내가 오랫동안 조용하며 잠잠하고 참았다고 합니다. 인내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오래전부터 품으셨던 위대한 일이 해산하는 여인의 부르짖음같이 임박했다는 말씀입니다. 오랜 인내 끝에 이제는 때가 되어서 해산하는 여인의 부르짖음같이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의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성취하실 때가 임박했다는 거죠.
하나님은 해산의 고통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모성입니다. 하나님은 침묵을 깨뜨리시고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 해산의 수고를 마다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약속의 말씀을 성취하시기 위해 먼저 강대국을 심판하십니다. 15절, 내가 산들과 언덕들을 황폐하게 하며 그 모든 초목들을 마르게 하며 강들이 섬이 되게 하며 못들을 마르게 할 것이며. 산들과 언덕, 초목, 강, 못 등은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강대국과 세력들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스스로 교만해져서 자신들의 힘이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착각에 빠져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그 강대국과 세력들을 다 쓸어버리겠다고 하십니다. 우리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내가 좀 잘 되는 것 같아도 교만에 빠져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이 모든 것을 행하시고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하나님은 그 대상을 바꿔 맹인된 자기 백성에 관하여 말씀하십니다. 16절, 내가 맹인들을 그들이 알지 못하는 길로 이끌며 그들이 알지 못하는 지름길로 인도하며 암흑이 그 앞에서 광명이 되게 하며 굽은 데를 곧게 할 것이라. 내가 이 일을 행하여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리니. 맹인은 앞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안내자와 인도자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맹인 같은 이스라엘, 맹인 같은 우리에게 오셔서 지름길로 인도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암흑 같은 내 인생의 불빛이 되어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굽은 길을 곧게 만드시겠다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온 세계를 구원하시기 위해 자기 백성부터 회복시키십니다. 바로 자기 백성에게 이러한 은혜를 베풀겠다는 말씀입니다. 땅끝까지 구원하길 원하시는 하나님은 길을 잃고 기진한 교회를 먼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세우실 것입니다. 오늘도 그리스도인 된 저와 여러분이 말씀 앞에 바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우상 숭배자를 심판하시겠다고 하십니다. 17절, 조각한 우상을 의지하며 부어 만든 우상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는 자는 물리침을 받아 크게 수치를 당하리라. 우상 숭배자들은 결정적으로 도움이 필요한 순간에 그 우상의 무력함을 깨닫고서 수치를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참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은 결코 수치를 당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결코 허탈감이나 실망할 일을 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소망하는 자에게는 헛되고 공허한 그런 결과를 낳지 않습니다.
18절에서 25절은 다시 한번 이스라엘의 영적 맹인됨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18절 너희 못 듣는 자들아 들으라. 너희 맹인들아 밝히 보라. 맹인이 누구냐? 내 종이 아니냐? 누가 내가 보내는 내 사자같이 못 듣는 자겠느냐? 누가 내게 충성된 자같이 맹인이겠느냐? 누가 여호와의 종같이 맹인이겠느냐? 이스라엘의 맹인됨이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무지, 듣지 않으려는 완악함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고통을 겪게 된 이유를 알지 못하는 것 때문입니다. 왜 우리가 징계를 받게 되었는지 전혀 깨닫지 못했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또 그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신지에 대해서도 전혀 모르는 정말 그런 장애 가운데 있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그런 의미에서 눈과 귀를 가린 종입니다. 이 정도로 영적 어둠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을 영적으로 회복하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다시 이스라엘이 이방의 빛으로의 사명을 감당케 하실 것입니다. 20절에 내가 많은 것을 볼지라도 유의하지 아니하며 그가 열려 있을지라도 듣지 아니한도다. 이스라엘 백성은 많이 보고 많이 들었지만 진리의 말씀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많이 보고 들었지만 영적으로 어두운 분들은 없습니까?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신앙생활을 하고 싶은데 우리 앞에 놓인 장애물이 무엇입니까? 정말 우리가 하나님 외에 다른 무엇을 소망하고 있는 건 아닙니까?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 마음이 빼앗기고 있는 건 아닙니까? 정말 오늘 말씀을 기억하여서 하나님만이 나의 참된 소망이심을 다시 믿음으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말씀의 거울 앞에 나를 비춰보십시오. 겸손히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가운데 영적 회복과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신앙을 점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많이 보고 많이 들었지만 영적으로 어두움 가운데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영적인 어두움이 걷어지게 하시고 신앙생활의 장애 요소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깨닫고 진리를 분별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 말씀을 깨닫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 드린 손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드린 예물 기도의 제목을 담아 드렸사오니 하나님 받아주시고, 하나님 날마다 간구하는 그 기도를 들어주시어서 사랑하는 자녀에게 주님의 선하신 뜻과 계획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간절히 간구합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영적인 회복이 필요한 성도들에게 회복의 역사를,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 67장입니다.